상묘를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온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나무와 조금 전 보셨던 저 나무와의 차이는 1년 차이가 납니다. 자, 1년 차이 별것 아닌가요? 자, 보세요. 안녕하세요. 훈조경농원 학훈아빠입니다. 여러분들 묘목을 처음 식재하실 때 고수분들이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죠. 특묘를 식재하라. 근데 사실 초보분들은 이게 피부에 잘 와닿지 않아요. 어떤 게 특묘인지 모를 뿐더러 왜 특묘를 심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제 밭에 있는 왕벚나무를 중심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설명드리기 앞서 일단은 묘목은 특묘, 상묘, 중묘, 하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사이즈별로 이렇게 구분 지어진 거고요. 자세한 거는 제가 이 왕벚나무를 보면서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올 가을, 내년 봄에 조경수나 유실수를 심고자 하는 초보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올 봄에 구입한 특묘 왕벚나무입니다. 잘 자라주었죠? 유독 긴 장마와 코로나에도 꿋꿋하게 아주 잘 버티고 자라주었습니다. 자, 옆에 있는 나무는 전년도에 상묘를 식재한 왕벚나무입니다. 특묘와 별 차이가 없죠. 자, 그러면 이거의 흉고 직경 재볼게요. 흉고 직경은 2점 조금 넘어요. 예, 각도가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러는데 2점 조금 넘어요. 그러면은 올 봄에 식재한 특묘 왕벚나무는 몇 점 나오냐? 예, 요것도 2점 조금 넘어요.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하지만 이 나무는 특묘는 아니지만 상묘 중에서도 조금 괜찮은 나무였었던 것 같아요. 이 나무는 그러면 흉고가 얼마냐? 예, 3.5점이에요. 이건 이제 특묘가 아니었지만 만약에 특묘라면 뭐 4점이 될 수도 있고 4점, 4.5점이 될 수도 있었겠죠. 자, 이렇게 상묘를 심었냐, 특묘를 심었냐, 예, 1년 차이가 납니다.
예, 그렇게 되면은 5년 후에는 더 큰 차이가 나죠. 자, 왕벚나무 현재 시세로 5년 키웠어요. 그러면 12점에 가서 특묘를 심었을 때 그렇게 되면 얼마냐? 예, 20만원 내외입니다. 근데 상묘를 갖고 12점 만들려면은 6년이 필요하겠죠. 1년 더. 예, 그렇게 되면은 1년이라는 시간을 자기는 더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자, 지금 눈 앞에 뭐 1,000원, 2,000원 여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나무는 반드시 특묘를 구입하셔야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. 아니, 학훈아빠, 처음에 오프닝 할 때는 뭐 특묘를 식재하라고 하고선 본인은 정작 상묘를 식재하셨냐고, 예, 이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데, 요거는 제가 주 거래하는 국내 대형 종묘사로부터 구입한 건데, 대표님의 뭐 얼굴 때문에 제가 클레임은 걸지 못하겠고 그냥 할 수 없이 심어서 이렇게 지금 마음 고생하고 있습니다. 예, 절대 상묘 식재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것은 비단 조경수뿐만 아니라 유실수에도 포함이 되는 거고요. 그러면 또 이렇게 또 질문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그럼 어디서 사냐고. 그럼 이런 특묘를, 자, 여러분 대형 종묘사보다는 직접 묘목을 생산하는 생산 농가한테 가야죠. 그게 더 품질 좋은 묘목을 나무를 구입할 수 있는 팁입니다. 그러면 거기 어디냐고요? 아, 밑에 자막 지나가죠. 아, 자막 이거 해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아직 이분한테 제가 허락은 안 받았는데, 예, 뒷광고는 아니고요. <laughs> 예, 뒷광고는 아니고. 그래서 지금 사계절 묘목 농원 같은 경우는 정말 품질 좋은 나무 잘 키워요. 전국에서도 인정해주는 농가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조경수를 구입할 때는 대형 종묘사 여기보다는 이런 생산 농가가 더 좋다, 이 말씀까지 아울러 덧붙이고 싶습니다. 자, 제가 또 오늘도 두서없이 여러분이 뭐 아는 뻔한 얘기 말씀드렸는데 초보자분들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올 가을 내년 봄에 식재 계획이 있다, 나 요번에 유실수, 야, 나 요번에 조경수 심겠다 라고 한다면은 절대 상묘 식재하지 마시고, 예, 돈이 조금 더 지불된다 하더라도 특묘 식재하시기를 권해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거고요. 언제나 뭐 여러분에게 진실되고 올바른 정보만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왕벚나무 밭에서 훈조경농원 농원지기 학훈아빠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